안녕하세요, 김민우 부장입니다. 오늘은 차고지로 나왔습니다. 저희 바람 매매단지 외에 또 차량을 세울 곳이 없어서 이 어마어마한 양의 차를 세워놓기 위해 또 별도로 빌려서 배치하고 있고요. 보시면 크레인, 탑차, 카고, 가스차, 이삿짐차, 가전배송차, 자동 사다리차도 보이고요. 굉장히 많이 있죠, 종류가. 야, 요 근래 판매 문의가 많으셔서 차량을 닥치는 대로 매입을 했더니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, 지금. 자, 실제 매입한 차량들이고요. 저희가 매입한 차량들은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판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찾으시는 차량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 차고지에 있는 차량이면 조금이라도 도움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하이마트 차, 덤프 굉장히 많죠. 자, 종류별로 화물차 다 있습니다. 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